세계유산 남한산성. 남한산성은 신라, 고려, 조선조의 외침을 방어하던 천해의 요새로 지금의 경기도 광주시, 성남시, 하남시에 걸쳐 있다. 남한산성은 산성 내에 마을과 종묘, 사직을 갖추고 있어 나라의 비상이 있을 때 임금은 남한산성 행궁에 머물렀다. 1624년 행정단위인 광주목을 이곳으로 이전하였다. 12.4km에 달하는 산성. 2010년 복원 완료된 남한산성 행궁. 어진을 지키는 수어장대. 수어장대 각석. 동문인 좌익문. 남한산성의 정문인 지화문, 남문입니다. 지화문 남문의 안과 밖 옛모습 사진입니다. 1801년 신유박해 천주교를 믿는 죄인 200 내지 300명이 처형되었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백지사 처형은 얼굴 덮은 종이에 물을 부어 질식사시키는 사형 방법입니다. 이곳에서는 백지사 처형 외에 참수형, 교수형, 장형으로 형이 집행되었습니다. 시구문, 시체를 내다 버렸다고 전해지는 장소들. 조선조 남한산성 형장에서 순교한 천주교 신자 처형장, 광주군 중부면 산성리 400-1. 성 안에 사형터로 불리워지는 장소가 따로 있는 것은 아니다. 다만 그 당시의 감옥터와 포청골, 그리고 장터, 즉 저자거리를 추정하고 장터로 불리우는 그 일대에서 중인 환시 속에 사형이 집행되었을 것으로 보고 있다. 천주교 수원교구 남한산성 성지개발위원회의 안내자료에 의하면 남한산성 광주부에 잡혀와서 처형된 천주교 신자는 2 내지 300명으로 보고 있으며 그들이 처형된 곳도 1801년 신유박해 때에는 동문밖 현 주차장에서 한덕운토마스 등이 참수되었고 그 후 박해가 거듭되면서 신자들을 저자거리와 같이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에서 처형하였다고 한다. 그 장소를 지금의 중부 파출소 부근의 저자거리로 보는데 지금 천주교 순교기념관의 하천 건너 맞은편이 된다. 이외에도 양반이나 지도층으로 이름 있는 신자들은 수어장대에서 처형하였다고 한다.
시체는 동문의 수구문 밖에 내다 버렸으며 순교자들의 시신이 수십일씩 방치되기도 하였고, 한편 서장대에서 처형된 시신은 주로 서문 밖에다 버렸다고 한다. 한덕운이 순교하던 당시의 기록을 보면 다음과 같다. 1801년에 광주 포졸들에게 잡혀 본관 앞에 불려나가니 관장은 어떻게 해서든지 그에게 다른 교우들을 밀고케 하려 하였다. 토마스는 교우들의 이름을 하나도 대기를 거절하고 고문을 얼굴빛도 변하지 않고 거룩한 기쁨으로 참아 받았다. 얼마 후에 다시 형벌을 받게 되었는데 그는 관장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제가 대는 사람들에게 상을 주시겠다면 서슴지 않고 대겠습니다. 그러나 상을 주기는 고사하고 그 사람들을 잡아다가 목을 졸라 숨이 막힐 지경으로 만들고 잡혀오는 족족 목을 베실 것이니 아무도 밀고할 수 없습니다. 그의 결안은 서울로 보내져 왕의 이름으로 확정이 되었다. 그는 형장으로 기꺼이 나아가서 목을 괴는 나무 토막을 손으로 붙들고 망나니를 똑바로 쳐다보면서 단칼에 목을 베어주오 하고 말하였다. 망나니는 겁이 나서 벌벌 떨며 헛칼질을 하여 세 번 만에 목이 떨어졌다. 때는 1802년 2월 2일이었고 토마스의 나이는 52세였다. 죄수들은 옥에서 끌려나오면 갖가지 형벌과 문초를 받았고 칼로 목을 자르는 참수형 외에도 장형, 매질, 교수형, 백지사 등으로 처형하였다. 특히 백지사란 죄인의 얼굴에 물을 뿌리고 그 위에 백지를 발라서 숨이 막혀 죽게 하는 방법인데 병인 박해 때 신자들이 워낙 많았으므로 이런 방법이 동원되었다고 한다. 구한말 때 도모지라는 말이 유행하였는데 이것을 한자로 도모지라고 썼으며 도대체 누가 아느냐, 아무도 모른다는 뜻으로 썼다. 그런데 백지사에 의한 사형 방법이 시행되면서 도모지라고 써서 사람의 얼굴에 종이를 도배하여 죽게 하는 도모지로 풀이하였으며 이 말이 지금은 도무지가 되었다고 한다. 남한산성 순교성지는 박해로 순교한 연령들과 이들을 장사 지내주다 붙잡혀 순교한 복자한덕운토마스 연령회장을 현양하는 기도처다.
남한산성의 피에타. 1801년 신유박해 순교자 한덕운토마스는 위험을 무릅쓰고 교우들의 시신을 찾아 수습하여 장례를 치러주었다. 그 일로 체포되어 남한산성 동문 밖 형장에서 참수되었다.
순교 복자와 함께 오늘 애써 찾아 손을 잡아줘야 할 다양한 처지의 사람들, 얼굴도 떠올릴 수 있기를 소망한다. 우리는 타인에 대한 책임을 지니고 있습니다. 순교자를 기억하는 것은 당신에게 어떤 의미인가요?
복자 한덕운토마스 연령회장, 1802년 2월 2일 동문 밖에서 참수형으로 순교하였다. 나이는 52세. 버려진 순교자의 시신을 찾아 장사 지낸 복자는 한국천주교 연도회의 기원입니다. 복자 한덕운토마스, 1752년 충청도 홍주의 양반 집안에서 태어난 한덕운은 1790년 윤지충으로부터 십계에 대해 배운 뒤 입교하여 신앙생활에 전념하였다. 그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것은 하느님의 뜻에 따라 모든 일을 행하고 열심한 천주교 신자가 되는 것이었다. 1800년 10월 한덕운은 가족을 이끌고 광주 땅 어일리로 이주해 살았다. 그러던 중 1801년 신유박해가 일어나자 교회의 동정을 살펴볼 목적으로 옹기장수로 변장하고 서울로 올라가 청파동, 서소문 등지를 돌아보다가 순교자 홍낙민 루카와 최필제 베드로의 시신을 발견하고 이를 거두어 주었다. 뿐만 아니라 마음이 약해져 배교하고 석방되어 있던 홍낙민의 아들 홍재영 프로타시오를 만나자 부친을 따라 순교하지 못한 사실을 크게 질책하기도 하였다. 이처럼 한덕운은 위험을 무릅쓰고 순교자들의 시신을 돌보아주는 모범, 즉 연령활동을 보였고 홍재영을 질책한 사실과 함께 그의 마음 안에 있는 순교의 원의를 드러내었다. 이와 같은 연령활동으로 인해 천주교 신자로 체포된 한덕운은 형조에서 제가 한 활동은 천주교의 교리를 깊이 믿으면서 이를 가장 올바른 도리라고 여긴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니 지금에 와서 형벌을 당한다고 어찌 마음을 바꿀 생각이 있겠습니까? 오직 빨리 죽기만을 바랄 뿐입니다. 라고 최후 진술을 하였다. 동문밖 형장에 세워진 한덕운 복자의 순교 현양비. 남한산성 동문 밖에서 1801년 12월 27일, 양력 1802년 1월 30일 참수형으로 순교하였다. 자신이 턱을 괴어야 하는 나무토막을 직접 손으로 받쳤으며 한 칼에 내 머리를 베어주시오라고 말하였다. 그의 의연한 모습에 두려움을 느낀 망나니는 흑칼질을 하였고 세 번째 칼질에서야 겨우 한덕운의 머리가 떨어졌다고 한다. 한덕운토마스의 영성은 한국 천주교 연령회 활동의 기원이 되며 또한 냉담자 권면 활동의 본보기가 된다고 할 수 있다. 프란치스코 교황에 의해 2014년 8월 16일 서울 광화문에서 시복되었다. 순교자 현양비 입구에서 만나는 교회의 씨앗 명판입니다.
동문밖 순교터에 세운 순교자 현양비. 버려진 시신을 거두는 복자 한덕운토마스 상. 동문밖 순교터. 현양비 뒤에 새긴 광주부 순교자 명단과 무명 순교자 약 300여 명 추정. 순례자를 위한 인증 스탬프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성당입니다. 영혼의 안식처 남한산성 순교성지, 순교성지의 문. 이곳은 수원교구 도보순례길 디딤길에 포함됩니다. 성당 출입 정문, 순례자의 집. 담장 바깥에서 담아본 한옥성당. 성당. 건축기념비. 나의 집은 기도의 집이 될 것이다. 2013년 착공, 4월 6일 기공, 2015년 4월 25일 총대리 이성효 인호주교의 봉헌식이 있었습니다. 성수대, 제대, 성화와 십자가의 길 14처, 성지 선포 증명, 성모상. 외부의 말씀의 어머니상. 성당 주변 한옥 풍경. 숲속 야외 십자가, 야외 제대. 남한산성 성지에서 순교자들의 영원한 천상영복을 기도합니다.